여행하기 좋은 날 몽월령입니다. 오늘은 제가 석산곶에 나왔습니다. 네, 석산곶의 경우는 영종도에 위치한 장소이고요. 이곳에 온 이유는 구정을 맞이해서 이제 일출을 보기 위해 나와 있습니다. 아, 요곳 장소의 경우는 지-, 보시는 처럼 이렇게 갓길 주차를 많이 하시는 편이에요. 그런 다음에 이제 사진을 찍는 곳인데, 어, 이곳이 유명한 이유가 요 인천대교 일출을 사진을 담는 장소로 유명해요. 그래서 진사님들이 많이 찾아오시는 장소이기도 하고요. 어, 석산곶이라는 명칭에서 알 수 있듯이 이제 돌로 된 얕은 산이었다고 해요. 그런 곳이 이제 바다의 파도 혹은 또 이제 바람, 그런 비로 인해서 이제 침식작용이 일어나서 이제 깎인 장소를 말하는 것이고요. 곶이라는 별-, 명칭이 바로 이제 돌출되었다 그런 뜻인기도 하다고 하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이제 반도 같은 경우는 좀 더 큰 개념, 변산반도라든지 한반도 같은 그런 이름들은 조금 이렇게 큰 지역을 말하는 거고, 석산곶의 경우는 이제 돌로 된 산에서 바다 쪽으로 이렇게 돌출되어 있는 지역, 그래서 이렇게 석산곶이라는 명칭이 생겼다고 합니다. 아, 지금 제가 있는 시간대가 동트기 한 삼십 분 전이에요. 어, 이 시간대가 좀 가장 좋은 시간이 이유가 이제 여명이 되게 예뻐요. 일출 지-, 직전에 여명이 예쁜 시간대고요. 보통은 이제 해 뜨기 삼, 사십 분 전부터 볼 수 있으니까 무조건 일출만 기다리시기보다는 요렇게 여명을 보시면서 오시는 게 좋아요. 아, 그래서 지금 제가 나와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진사님들이 상당히 많으셔요. 진사님들이 이제 삼각대를 설치하시고 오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여기서 작품 사진 하나 건지시는 거고, 그런 다음에 아침에 나왔을 때는 이렇게 갯벌이 그 여명에 의해서 이렇게 반짝반짝 거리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요것도 상당히 아름다운데, 여기가 이제 지금은 물이 빠져 있지만은 어, 만조 시간대에는 물이, 바닷물이 꽉 들어차기 때문에 그 모습하고 같이 일출을 담아도 예쁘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해, 일출 시간에 딱 맞춰 오시기 전보다는 그냥 삼, 사십 분 전에 나오셔서 사진을 담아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여기 나와서 여기서 한 번씩 이렇게 그 대기를 하고 있고요. 어, 오늘 여기는 이제 예전에는 없었는데 해안도로가, 자전거 해안도로가 생겼어요. 그래서 아마 이쪽에서 자전거 다니는 도로고 옆에는 차도고 그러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어, 지금 눈앞에 보이는 것이 인천대교거든요.
예, 인천대교가 멀리서 보이는데 여기 인천대교 사이로 해서 일출을 많이 담는 게 좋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일출각 시즌이 대략 이제 구, 구정 전후로 해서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날씨 좋은 날에는 사진 찍기 좋아하는 분이시나 혹은 이제 아침에 멋진 풍경, 풍광을 보고 싶은 분들이라면은 한 번쯤은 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장소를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곳과 더불어서 이제 영종도에는 많은 여행지가 있습니다. 어, 이, 한 십이월 달과 일월 달에 유명한 거잠포 그 샤크섬 일출로 유명한 곳이 있기도 하고요. 그 옆에는 이제 왕산 마리나라든지 뭐 을왕리라든지 그리고 선녀바위 해수욕장이라든지 그러한 장소들도 있으니까 꼭 여기만 이렇게 오시는 것보다는 여기서 일출 한번 보시고 그 옆에 이제 을왕리라든지 뭐 그런 해변가 쪽 한번 돌아보시거나 그리고 무의도 쪽으로 진입을 하셔서 한 번씩 사진을 담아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이거 석산곶 일출, 그 인천대교 일출을 볼 수 있는 곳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고요. 어, 여기 여행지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싶다, 깊이 있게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시라면은 밴드 페이지 몽월령 여행하기 좋은 날이라는 곳에서 이곳에 대한 정보들을 검색을 해보시면은 조금 더 많은 정보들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여기서 장소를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렸고요. 차후에 또, 또 좋은 여행지가 있으면은 그것도 같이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예, 오늘은 여기서 방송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